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브롤스타즈 했죠? 오늘 로블록스에 돌아왔는데 SCP가 새로 나왔다고 해서 들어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안 눌러주셔도 돼요?
<laughs>
어, 됐다. 와! 이쪽은 왜 이렇게 누이냐? 바보 아니야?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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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렇게 얻어주고요. SCP 약 올려요. 가볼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은 눌러주세요. 와, 와우! SCP 어디 있는 거야?
이건 뭔가요? 혹시 못 타고 가는 거예요?
이거 뭐지?
이제 그만 끌게요.
안 돼.
녹화가 너무 길어서 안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만 녹화하면 될 것 같아요.
안 돼.
아니, 너무 길어서 다 못한다고요.
SCP 어디 있어요, 여러분?
이 정도만 할게요.
안 돼.
이제 꺼도 돼요?
응.
너무 길게 못한다니까요.
길게 좀 하죠.
길게 못한다고요.
여러분, 저 얼굴 좀 바꿀게요. 너무 못생겼죠? 어머머, 좀. 뭐야? 맞아? 내 캐릭터 이겁니다. 깜짝 놀랄 필요 없어요. 우와! 와.
이제 그만. 너무 길어요. 끌게요, 선생님. 꺼야 돼요.
날라가 볼게요. SCP. SCP 어디 있는 거야? 새로 나왔다고 하면서. 이 비밀번호. 야, 이거 비밀번호 풀어도 돼? 어, 되지, 진짜. SCP 튀어나와? 응. 너 혼자 잘 보라고 나네.
이제 꺼.
어?
이제 끌게요.
안 돼.
아니, 끈다고 전체 저장이 안 돼.
응.